내일은 전국 하늘에 구름 많은 가운데 일교차 큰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 평년보다는 높은 기온을 보이겠지만 일교차가 큰 만큼 외출하실 때 옷차림에 신경 써주셔야겠고요. 동해안 지역은 건조한 날씨가 계속되고 있어서 화재 예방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 전국에 가끔 구름 많겠지만 경상권과 제주도는 대체로 맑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육에서 십사 도, 낮 기온은 이십에서 이십오 도로 평년보다 조금 높겠지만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에서 십오 도 내외로 크게 나는 만큼 옷차림 및 건강관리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강원 동해안 지역은 대기가 매우 건조해서 건조특보가 발효 중이고요. 경상권 해안도 대기가 건조하겠으니 산불 등 화재 예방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목요일 밤부터 중부지방은 흐려지기 시작하겠고요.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 북부는 비가 오겠습니다. 이 비는 금요일 오전 수도권과 강원 영서에, 그리고 오후에는 강원 영동 지역으로도 확대되겠고요. 이후로는 대체로 맑고 일교차 큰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오늘은 가을의 마지막 절기 상강이었는데요. 겨울의 시작을 앞두고 기온 변화가 심할 것으로 보이는 만큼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